저는 지금 브롤스타즈를 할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솔로를 할 거고요. 새로 나왔던 캐릭터죠. 칼. 제가 칼을 어제 얻었는데 쓰기 어려가지고 오늘 첫 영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힘이 되기 때문이죠. 먼저 이거부터 부시죠. 오케이. 이게 벽에 돌아오면 빨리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엄청 빨리 와요. 저기, 렉 있는 건 죄송합니다. 아, 아파. 죽을 뻔했다.
너 뭐해 여기서?
나 게임하고 있어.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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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샀어요. 오늘은 딱 두 판 할 거기 때문에. 삐유. 아, 죽었다. 끝.